이게 전설의 입드로우야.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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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봤냐고? 어? 기가 막히지 그냥. 어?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고 아주 그냥 어? 방구도 마리고 막 그럴 거요. 어? 보라고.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발리라! 그 상대는 가로시. 승리가 아니면 죽음을.
야, 요새 손놈 왜 이렇게 많아?
등 뒤를 조심해.
야, 손놈 왜 이렇게 많냐? 이것도 또 손놈이거든. 어. 와, 야, 손놈 개꿀이지. 손놈 딱 저격 딱 잡혔지. 끝났어. 오, 끝났지. 맹독폭발을 찾아야 돼. 우리가 지금 시급한 건 맹독폭발. 아, 오늘 대회에서 손놈을 썼나 누가? 어떤 놈이 또 손놈을 쓴 거야. 방제작 나오겠지 뭐. 방제작.
이거 정말 화끈하군요.
뭐야 이건? 이건 뭐지? 이거 뭐냐? 이 손놈 아니네? 뭐지 이거?
한번 가볼까?
부셔버릴까? 야, 부셔버릴까? 아, 안 부시는 게 낫겠지? 왜, 왜 큰일 났어, 왜? 왜 큰일 났어? 부시라고? 야, 저거 부셔? 아니야, 저거 안 부셔도 돼. 자, 여기까지만 딱 해놓자고. 어. 아니야, 야, 죽발 부셔야지. 왜 저런 걸 부셔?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도끼 날아간다는 뭐야? 기습 나와라, 기습. 기습, 기습. 그렇지. 원하는 대로.
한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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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왜 이렇게 아프냐? 아, 야, 야, 씨. 야, 저거 뭐냐? 왜 이렇게 아파? 강타? 어, 강타 좋아. 오호, 야. 손패 조절하는데. 하지만, 하지만 손패를 조절하지만, 너는 손패를 조절하지만.
카드가 너무 많아.
야, 뭐야 저거. 야, 크라켄 뭐야. 야, 크라켄 뭐냐?
카드가 너무 많아.
저거 뭐야? 어? 야, 저거 뭐야? 뭐야 이건 또.
맞춤형 갑옷입니다.
허허, 방제작. 어? 잠깐만.
죽음 따위 두렵지 않다.
한번 가볼까?
아이 몰라, 이거 한 쳐, 쳐. 어, 칼로 부시자. 리노 박밀이라고? 리노 전사야 저게? 아니 전사가 리노를 써서 뭐해. 여덟 장 차이네. 와, 카드 차이 엄청 많이 나네. 어? 마격 마격 마격? 마격인가요? 어? 마격이 아닌가? 박밀? 와, 박밀 빠졌습니다. 그러네. 어, 야야야야야, 잠깐만.
어서 일해라.
야야, 제발. 오오오. 야씨, 이거 뭐냐?
실수였군.
잠깐만, 이거 소멸 쓰면, 와, 이거 어떡하냐? 소멸 쓰면, 하...
음.
소멸 쓰면 끝났는데? 야, 잠깐만, 이거 이거 내고 일 번 내는 수밖에 없다. 이거 잡고 어쩔 수가 없다, 어쩔 수가 없다. 그리고 소멸각을 봐야 돼, 이건. 이거 어쩔 수가 없어. 점쟁이 내고 소멸각을 봐야 된다, 이건.
대족장님을 위하여.
어머나? 잠깐만.
내 칼 목마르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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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케이. 어차피 이거 돌격 못하잖아. 오케이. 야, 좋아요 좋아요. 자, 일단 점쟁이네, 점쟁이네. 자, 들어가 있어. 자, 요거 두 개 들어가거든. 오케이. 일단 저렇게 없앴어.
카드가 너무 많아.
좋아 좋아. 야, 이거 아직 모른다, 아직 모른다, 아직 몰라. 아씨.
야, 저거 팔 데미지. 힐봇, 힐봇, 힐봇. 아씨. 힐봇 찾아라. 그렇지.
카드가 너무 많아.
오케이. 아이, 소멸 쓸까? 무기 있겠지? 무기 있을 거야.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하자.
카드가 너무 많아.
오케이. 야, 리노 잭슨 태웠고.
아주 잘했다.
야, 아빠 있어? 오케이, 박사봉. 좋아, 좋아. 본체만 안 맞으면 된다. 어, 제발. 제발, 제발, 제발. 그렇지. 오케이, 본체만 안 맞으면 돼. 제발. 본체만 맞지 마세요. 제발, 하느님, 본체만 맞지 마세요. 나이스! 잠깐만, 이거 내고 치고.
카드가 거의 없어. 카드가 없다.
어어, 야, 야. 잠깐만, 아빠 있는 거 아니지? 요거 요거 내면 딱 게임 끝나거든? 제발. 오케이, 끝났어. 야, 이거 이 친구 나간다. 이 친구 나간다.
고마워.
이 친구 나갑니다.
카드가 너무 많아.
항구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이 친구 나갑니다. 됐어, 됐어. 게임 끝났어. 하, 야, 씨. 간당간당했다. 진짜 간당간당했다. 그렇지. 너 그 태울 수밖에 없지. 어, 이거 안 치고 이거 쳐? 이거 이거 딴 거 치고 쳐야지, 바보야. 이걸로 이것만 치고 쳐도. 어? 왜 저렇게 하지? 아, 저렇게 하겠다. 오케이. 어, 야, 데미지 쳤다 이건데. 오, 잠깐만. 칠, 십사, 십오, 십오 데미지지? 십오 데미지인데, 잠깐만, 탈진 몇 들어갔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이, 삼, 사, 오, 육, 칠이면 끝났잖아. 끝났지? 이, 삼, 사, 오, 육, 칠이면 끝났어. 이, 삼, 사, 사, 오 들어가거든. 사, 오, 그냥 해도 끝났네. 칠.
고마워.
육, 칠. 끝났잖아. 나가.
고마워.
나가 임마. 나가. 나가 짱깨야. 짱깨 꺼져.
고마워. 빨리 선택해야 해.
야씨. 아이 왜 안 쳐줘? 야, 이거 빨리 쳐줘야 되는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
그렇지.
이건 카드가 없어. 아, 카드가 너무 많아.
요 느낌이지, 요 느낌. 기가 막히죠? 네. 여러분도 핸파.